과수 화상병에 대한 정부의 미흡한 대처가 올해 농업 분야 국정감사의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과수 화상병이 확산되고 있음에도 정부가 실효성 있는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서인데요. 농업 분야 국감의 쟁점을 분석하는 기획 코너, 그 네 번째 시간으로 과수 화상병을 강창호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올해 사상 최대 규모로 과수화상병이 발병했지만 정부의 대책 마련은 거북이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마흔세 농가 사십이 점 구 헥타르에서 처음 시작된 화상병은 이천십육 년 열일곱 농가 십오 점 일 헥타르로 잠시 주춤했지만 이천십칠 년 서른세 농가 이십이 점 칠 헥타르, 이천십팔 년 예순일곱 농가 사십팔 점 이 헥타르로 확산된 데 이어 올해는 백칠십구 농가 백이십오 점 일 헥타르에서 발병했습니다. 올해에만 경기 용인시와 파주시, 이천시와 연천군, 충북 음성군 등 다섯 개 시군에서 새로 발병해 발생 지역도 기존 다섯 개 시군에서 열 개 시군으로 확대됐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관계기관들이 화상병 확산을 막고자 했지만 화상병 대책 곳곳에서 구멍이 드러난 겁니다. 화상병 확산을 근본적으로 막을 방안도 기초 단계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올해 초 감사원은 외래 병해충 검역 관리 실태 보고서를 발표하며 농진청이 각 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실시하는 화상병 예찰 방제 업무를 감독하는 데 소홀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화상병 예찰 방제 지침에 따르면 전국의 모든 시군은 매년 화상병 발생 여부를 살펴 조사 대장을 작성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를 총괄하는 농진청이 화상병 미발생 시군으로부터는 조사 대장을 제출받지 않아 일부 지역이 화상병 예찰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지난해 전국 백오십육 개 시군 가운데 사십여 곳은 예방적 약제 살포도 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공적 방제 기준 완화가 과수화상병 확산을 부추겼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적 방제 기준은 농진청이 주관하는 병해충 예찰 방제 대책회의에서 외국 사례와 국내 발병 상황, 전문가 의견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결정합니다. 농진청은 올해 초 매몰 기준을 발생지 반경 백 미터 이내 과수에서 해당 발생 과원으로 완화했습니다. 그러나 병이 빠르게 번지자 십일월 중 대책회의를 개최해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힌 상황입니다.
회의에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어떤 방향이 가장 효과적인 건지에 대한 결정을 하는 것이.
화상병 병원균 연구를 위한 시설이 마련되지 않아 이천십오 년 첫 발병 이후 아직까지 화상병 확산의 정확한 원인이 분석되지 않은 점도 문제입니다. 전문가들은 외부와 격리된 연구시설이 필요하다고 오랫동안 지적해왔습니다.
통제된 시설이 설치돼 있지 않아 화상병 균을 채취해 국내 월동 여부나 약제 효과 확인 등의 실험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농진청은 내년부터 이백오십억 원을 투입해 격리 연구시설 구축에 나설 계획을 밝혔지만 완공은 이천이십이 년에나 이뤄질 예정이라 연구까지 오랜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또 농림축산검역본부는 격리 연구시설 설치를 계획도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연구를 위한 격리시설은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금지급 병해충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을 위해서도 필요한 거고, 국내로 유입이 됐을 때 대비책 마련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거, 거죠. 지금 진흥청 같은 경우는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근데 농림축산검역본부에는 아직 전혀 그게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밖에도 화상병 전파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외부 작업자나 묘목 유통을 통제할 체계가 없다는 점도 농업 분야 국감의 이슈로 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강창호입니다.